유닛 삼 번 오형식 두 번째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로 나오는 구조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가 오는 구조인데 요 구조죠. 명동명 to부정사인데 요 명사 이와 to부정사가 주어 동사 관계예요. 그래서 이 동사의 목적어로 요 명사 이라고 보는 것이 좀 곤란하고 명사 이 to부정사 이하 전체를 하나의 목적어로 본다 이렇게 보는 게 좋겠어요. 예를 들면 나는 너를 원해. 이거는 되게 어색한 문장이죠. <clears throat> 내가 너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네가 열심히 공부하기를 원해 이렇게 되겠죠. 내가 원하는 것은 네가 열심히 공부하는 거지 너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want의 목적어를 you다 이렇게 가져가기가 되게 애매하죠. 자, 엄마는 어, 요청했어요. 나, 나에게 요청했다. 요거는 이게 목적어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동사와 목, 어, 동사와 동사의 목적어 이런 관계도 이루어지면서요. 다시 여기서 me와 어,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쓰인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엄마가 나에게 요청했는데 뭘 요청했냐면 내가 to부정사 하기를 요청한 거예요. 근데 요 me는 간접 목적어고 직접 목 이거 전체의 내용이 직접 목적어의 이런 개념으로도 만들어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me가 목 직접 목적어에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그렇게 연결 안 하고 얘를 목적어, 얘를 목적어 보어 이렇게 보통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me는 두 개의 역할을 하는 거죠. 나에게 물었다 이렇게 하고요. 문, 물은 내용은 요 to부정사를 물은 거예요. 근데 요 to부정사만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내가 문을 닫기를 잠그기를 요청했다 해서 내가 잠그는 거예요. 엄마가 잠그는 게 아니고 내가 잠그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me to lock the door 이게 하나의 덩어리로 이해돼야 된다. She told him도 마찬가지예요. She told him에서 told him은 어, 어, 그녀가 그에게 말했다 이렇게 되겠죠. 요것도 그 요걸로 좀 바꿔야 되겠네요. 그죠? 어, 요렇게 바꾸는 게 좋겠고. 어, 요 him은 told의 그 목적어이면서 동시에 또 어, him은 to부정사의 주어가 돼요. 그가 그 경기를 그만두기를 말했어요. 그에게 말했는데요. 그가 그 경기를 그만두기를요. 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명사 이와 to부정사가 주어 동사 관계에 있다. 의사는 나에게 충고를 했다. 자, 충고했다 나에게. 요것도 하나의 동사 목적 관계죠. 그러면서 당, 또한 어, 요 명사가 to부정사 역할을 해요. 자, 목적어가 목적어 동사의 목적어로 쓰일 수 없고요. 없으면서 그냥 목적어 to부정사가 전체를 하나의 목적어로 봐야 되는 경우도 있고 목적어가 동사의 목적어이면서 목적어 to부정사가 하나의 덩어리로 또 목적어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런 구조, 명동명 to부정사의 구조를 우리는 오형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목적어가 나타내는 이 사람이 이 행위를 하는 것을 원한다, 요청한다인데 이 행위는 언제 이루어지는 거냐? 이 to부정사가 나타내는 행위는 동사 want나 asked 동사가 나타내는 시간보다 나중에 또는 미래에 에, 일어, 일어날 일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이해가죠? to 부정사가 보통 미래적 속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요 want, ask, told, advise보다 나중에 이루어질 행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목적격 보어로 이제 그 뭐가 쓰이냐면 동사 원형이 쓰이는 경우죠. 동사 원형이 쓰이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자, 그것은 이런 경우입니다. 이렇게 명동명 동사 원형, 그죠? 그런데 이때의 동사가 어떤 동사냐면 사역동사, 그 다음에 지각동사인 경우예요. 사역동사와 지각동사인 경우에는 동사 원형이 오는데 역시 명사 to와 동사 원형이 주어 동사 관계에 있다. 자, 그럼 보세요. 다른 선생님들이 우리를 만들었다. 안 되죠? 얘가 얘의 목적어가 될 수가 없어요. 어, 엄마는 나에게 시켰다. 이건 되죠. 어, 시켰다는 의미에서. 그녀는 그를 보았다. 근데 그를 보았다도 되지만 사실은 그를 본 게 아니고 뭐예요? 그가 경계하는 걸 본 거예요. 이렇게. 그가 경계하는 걸 봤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겠고요. 역시 나에게 시킨 건 맞지만 나에게 시켰다. 내가 어, 설거지하기를. 어, 어, 우리를 만들었다는 안 되죠. 어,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게 시켰다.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들었다. 몬스터를 들었다가 아니고 몬스터가 소리 큰 소리로 소리 지르는 것을 들었다. 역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전부 다 주어 동사 관계에 있고 이 사람이 이 행위하는 거 하도록 만들었다, 시켰다, 봤, 이거 하는 걸 봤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에 일어나는 행위는 언제냐? 어, 이 동사 원형에 일어나는 것은 동사 앞에 말한 얘가 동사고 얘는 동사가 아니에요. 얘가 동사고 얘는 동사가 아닙니다. 자, 동사의 시간대와 어, 동사 원형의 시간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 자, 동사의 시간과 동사 원형의 시간이 동시에 일어나게 되면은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과 이 시간이 에, 차이가 없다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기 위해서 앞에 있는 to를 뺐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 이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는 것을 하게 하도록 만들었다, 시켰다 또는 하는 것을 보았다, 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들이 쓰이면 뒤에 목적격 보어 행위와 지각 사역동사의 시간대가 동일하더라. 그렇죠? 동시에 일어나더라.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가? 동시에 일어난다. 얘는 나중에 일어난다. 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준사역 동사를 한번 알아볼 텐데 준사역 동사는 딱 한 가지입니다. 어, 이 책에서는 두 가지가 나왔지만 이렇게 help만 준사역 동사예요. 어, 이게 왜 준사역 동사라고 하느냐 이것을 알아야 되고 요 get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 get 목적어 to부정사죠. 이건 제일 위로 올라가야 돼요. 제일 위로. 제일 위에 있는 명동명 to부정사 여기로 돌아가야 되고요. 어, 여기에 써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여기에 쓴 이유는 뭐냐면 어, 시킨다라는 의미다. 이거, 이거죠. 그러니까 시키는 게 이제 사역동사니까 어, 사역동사는 여기 들어가야 된다. 여기 넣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준사역동사라고 집어넣은 거예요. 여긴 다 동사 원형이니까. 그런데 준사역의 의미가 뭐냐면 동사 원형을 쓰면은 사역동사라고 하겠는데 왜? 지각동사는 아니니까. 동사 원형만을 쓰면은 어, 사역동사라고 하겠는데 얘가 to부정사도 쓰네? 그러니까 오, 사역에 준한다. 왜? 동사 원형을 쓰니까 일단. 그래서 동사 원형을 쓰면 사역동사라고 하겠는데 to부정사도 쓰니까 사역동사라고 딱 꼬집을 수가 없죠. 왜? to부정사도 쓰니까 사역동사는 사역동사, to부정사 못 쓰니까. 그래서 사역에 준한다 해서 준사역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사역동사라는 의미는 뭐냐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과 to부정사를 모두 쓴다는 뜻이야. 그런데 get은 to부정사만 쓰거든. 그러니까 여기 못 들어가지. 그죠? 근데 이렇게 분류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우리나라에. 단순히 시키다라는 의미만 가지고 사역이다, 준사역이다 이렇게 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역이, 사역동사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시킨다라는 뜻은 맞아요. 그런데 시킨다라는 동사의 뜻은 여기서도 얼마든지 나옵니다. 얼마든지. 자, 이거 ask 요청해서 이거 하게 하는 거죠. 하게 하는 거 시킨 거잖아. 말해서 하게 하는 거잖아. 시킨 거잖아. 충고해서 이거 하게 했잖아. 그럼 시킨 거잖아. 그럼 얘네들 다 사역동사네? 그죠? 근데 그렇게 안 하잖아. 단순히 시킨다라는 것이 사역동사다라는 개념은 사라졌어요. 그러면 사역동사는 뭐냐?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오는데 지각동사 아닌 애들은 다 사역동사야. 근데 이게 세 개밖에 없어. 이거 세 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사역동사라고 하는 것은 시킨다라는 개념이 사라졌어 지금. 왜? 사역동사만 시킨다라는 개념이 있는 것은 아니거든. 알겠죠? 그래서 준사역동사는 help 하나다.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to부정사 이렇게 두 가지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마지막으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에, 과거분사가 오는 경우. 그러면 요 앞에서 봤던 주어 동사 관계 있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주어 동사 관계라고 했어요. 전부 다. 여기 주어 동사 관계. 그러면 주어 동사 관계라고 하는 것은 뒤에 목적어도 올 수 있겠죠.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의 목적어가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의 목적어가 뒤에 있어야 되는 명사가 앞으로 온 경우에요. 그래서 얘와 얘가 목적어 동사 관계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이 동사와 목적어 동사 관계가 아니라 요 뒤에 나오는 과거 분사와 목적어가 목적어 동사 관계예요. 이런 경우에 우리는 수동태 관계라고 하고요. 이 동사에서 수동태가 이루어지면은 다시 말해서 명사 이가 앞으로 가게 되면은 be 피피를 쓰는데 여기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에서 수동태가 일어나면 과거 분사만 쓴다 이렇게 하면 되게, 됩니다. 그래서 she heard, 그녀는 들었는데 나의 이름이 부르는 게 아니고 나의 이름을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이름이 불리는 것을 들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번역할 텐데 부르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나의, 나의 이름, 그녀의 이름이 불러요. 그녀의 이름을 불러요. 그녀의 이름을 부른다. 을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목적어로 쓰이는 거니까. 물론 을 붙는 게 목적어다. 이건 잘못됐어. 그것은 잘못된 건데 어, 목적어 동사 관계, 주어 동사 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 을을 이용하는 것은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에요.
어쨌든 자, 상자가 옮겨요. 상자를 옮겨요. 상자를 옮기는 거죠. 누가 옮기죠? Some boys, 몇몇 아이들이 옮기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상자를 옮기도록 시켰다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옮기다와 상자의 관계가 목적어 동사 관계라는 거예요. 부르다와 이름이 목적어 동사 관계라는 거예요. 이럴 때 과거 분사를 쓴다는 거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에 과거 분사가 쓰면 앞에 있는 명사와 목적격 어, 보어의 관계가 목적어 동사 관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 관계가 아니고 동사 원형이든 to부정사든 전부 다 수동태가 되면은 과거 분사를 쓴다. 이렇게 예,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나 모두 다 과거 분사가 된다. 수동태가 되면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